대한민국 사라지고 있다. 우린 지금 사람이 줄어드는 나라가 됐습니다. 출생 사상 최저, 지방은 소멸하고 연금과 의료 부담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아이 울음은 사라지고 도시는 텅 비어가고 있죠. 이대로면 20년 뒤 우리의 경쟁력도 사라집니다. 이제 바꿔야 합니다. 첫째, 주거돌봄 패스. 월세와 보육을 한 번에 해결해야 합니다. 둘째, 근로시간 리셋. 4.5일제, 재택근무, 시차 출근으로 시간을 가족에게 돌려줘야 합니다. 셋째, 현금과 서비스 두 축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출산지원금뿐 아니라 야간 진료와 긴급 돌봄이 필요합니다. 넷째, 인재 이민. AI, 의료, 제조 분야의 핵심 인재를 가족과 함께 정착시켜야 합니다. 성과는 투명하게 공개하고 지역별로 인센티브를 강화해야 합니다. 아이를 키우기 좋은 나라는 모두가 살기 좋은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의 진짜 위기, 지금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당신이라면 무엇부터 바꾸겠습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